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람. 이 시간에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들과 이야기 나누는 아름다운 토크 시간인데요. 오늘도 아주 특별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우리 난민분들 그리고 노숙인 분들에게 어, 과일을 어, 공급하는 또 과일로 섬겨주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겨자풀의 대표 활동가이신 이성환 활동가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바쁘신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은 어, 제가 이제 잠깐 소개를 해드리긴 했지만 겨자풀을 살짝 소개해 주시고 본인 소개를 살짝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뭐, 겨자풀은 저희가 어, 홈리스 분들과 난민분들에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과일을 나눠드리고 과일로 소통하는 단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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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저는 거기서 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또 뭐, 앞, 계속 얘기하겠지만 저희가 어, 또 한 축은 제가 어, 커피숍을 테이크아웃 전문점을 운영하면서 거기서 뭐 사장님 사장이죠.
예. 예. 네.
거기서는 거기서는 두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예, 활동가이면서 매장 점주 역할 두 가지를 하고 있는 이성환이라고 합니다.
예. 예. <laughs> 아유, 오, 잘 오셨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른 이야기를 이제 우리 그 얘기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내가 첫 번째 궁금한 거는 이제 저희가 극동방송이잖아요.
예, 예,
늘 이제 이 시-, 질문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
사실 저희 이성환님하고 저는 야구 팬으로서 이제 또 먼저 만나 알게 됐는데, 예, 저 어떤 유튜브 프로그램에 그 야구 선수를 인터뷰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심수창 선수랑 이렇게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심수, 뭐 알긴 알죠.
예.
근데 직접 본 적은 없죠.
어, 그 아니 선, 심수창 선수를 본 적이 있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을요.
예, 예, 예. 아, 예, 아, 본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예,
어찌됐건. 근데 그 프로그램 시작이 야구 선수를 모셔다가 늘 이걸부터 물어보거든요.
예.
어떻게 야구를 시작하게 됐는지.
아, 예,
여기 근데 하지만 저희 극동방송 <laughs> 어떻게 신앙을 가지시게 되셨는지 그거부터 이제 뭐 여쭤보거든요.
예, 예. 어, 뭐 그냥 간단하게 모태신앙이고요.
아하.
예, 저희는 이제 저희 뭐 사 대째, 저희 아이, 아이들까지 하면 오 대째 하나님을 믿는 가정입니다.
예.
뭐 이북에서부터 내려왔던 가정이고요.
아. 어.
그래서 뭐, 어, 뭐 모태신앙인데 뭐 그냥 한 마흔 살까지는 예, 그냥 하나님을 주일날은 하나님 열심히 섬기고 주중에는 세상을 열심히 섬기는, 예, 둘 다 열심히 사는 청, 어, 사람이 남자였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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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예, 마흔 살에 하나님을, 그리고 제 기억에는 본격적으로 만난 건 마흔 살인 것 같아요.
예. 아.
뭐 그전에도 뭐 제가 서른 살부터 어, 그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교육부장도 하고 어, 젊은 나이부터 좀 부장 역할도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어, 뭐 그게 어떤 제가 신앙으로서 했다기보다는 어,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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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스며들어 있는 거로 자연스럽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열심히 뭐 사업도 열심히 하고 예, 예, 그래서 열심히 뭐 놀기도 열심히 놀고, 예, 사업도 열심히 하고 교회 주일날 교회 오면은 교회도 열심히 하고, 예, 그런 삶을 살다가 이제 예, 예, 딱 마흔 살이었던 것 같아요.
뭘 하든 열심히 하는 타입이시고. 예. 예. 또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아. 예. 마흔 살에. 제가 우리 이성환님 알기는 어, 이태원 쪽에서 의류 쪽으로 이제 매장도 운영하시고 하셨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다가 제가 놀란 게 이 이제 겨자풀이라는 활동을 하신다고 하셔서 어, 무슨 일이 도대체 있었을까?
예, 어, 예, 예.
그래서 아마 그게 그 시작점이 그러면 마흔 살 때 거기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예, 그때 그 시점이요. 뭐 저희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캐나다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이제 군대 때문에 들어오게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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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뭐 군대 때문에 들어왔다가 이제 결혼도 하게 되고 어 이러면서 어 제가 이제 한국에 이제 아버지가 이제 이태원에서 한 오- 지금까지 한, 한 오십 년 전부터 사업을 하셔갖고 어, 오랫동안 오시- 이태원에서 사업을 하셨어요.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원래 집안이 그럼 이북에서 넘겨서 이태 넘어오셔서 이태원에 자리를 잡은 거예요?
아니 뭐 부산이 원래 부산이 저희의 본적이고요.
아, 피난을 글로 가셨으니까 당연히.
아버지는 예, 그리고 이제 아버지는 스- 서울에 혼, 혼자 올라오셔서 이태원에서 예, 장사를 시작하셔서 이제 사업을 통해서 이제 자수성가하신 케이스고요.
그때 이태원에. 아. 예. 예. 예.
이제 아버지가 이제 저랑 같이 하기를 사업을 하기를 원하시고 저는 원래는 어, 신문 방송 쪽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전공이었는데 예, 그렇죠.
아. 예. 아. 요쪽이네요. 지금 방송 같이 하고 계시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쪽이었는데 이제 뭐 이제 결혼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 예, 안정적인 직장이 필요하고 또 뭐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원하셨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렇죠. 먹고 먹고 살아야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태원에서 어, 자의반 타의반 사업을 예, 예, 아버지 밑에서 이제 사업을 배우고 그렇게 살아왔죠.
예. 사업을 개인 사업을. 예.
그러다가 이제 마흔 살까지 그렇게 살 살아왔고 예.
어허. 예.
이제
그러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마흔 살 때.
어 이제 뭐 지금 지나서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은 대한민국 유통시장이 변한 거죠.
네.
그러니까 가두 매장들이 특히 의류 쪽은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그런 것들 인터넷이 발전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쪽으로 다 넘어가고 또 이제 할인 매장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기면서 이런 저희 같은 가두점들은 어 이렇게 생존하기가 어려운 상황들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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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하. 예. 음.
그런데 이제 저도 그러면서 이제 잘 되던 사업들을 이제 조금씩 변 이제 뭐 미리 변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 한편에서는 어, 아버지로부터 좀 독립을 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네. 아. 독립. 그렇죠. 예. 예.
그래갖고 어, 그런 것들로 해서 이제 변, 어, 이렇게 사업에 사업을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제 생각보다 그렇게 잘 되지 않는 거예요.
예. 네. 아하.
그러니까 어 제가 이십 대부터 이렇게 그 아시잖아요.
예.
저희 나이 때는 이렇게 유학 생활이란 게 쉬운 예, 예, 것이 아니었어요.
예. 예. 그렇진 않 그렇진 않죠. 예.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는 오렌지족이 있었던 그런 시절 에 유학생활하고 예, 일찍 점하고 그리고 또 한국에 와서 사업을 하면서 어, 탄탄대로를 겪 걸고 걸었고 어, 그런 삶을 살다가 갑자기 딱 어, 실패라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예. 예. 신문물을 좀 일찍 접할 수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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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경험하셨군요. 어, 예.
그래 뭐 근데 사실 실패도 아니었죠. 그냥 안전장치를 여러 가지 만들어 놔갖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그게 다 제 책임으로 돌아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대한 만큼의 성과가 나오지 않았다. 네. 아, 아,
그리고 어, 그게 어떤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어요, 마음적으로. 그리고 가족들이나 누구도 저에게 위로를 하지만 그게 위로가 되지 않는 상황, 예, 위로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아, 이, 제가 도저히 이거를 이겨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더라고요.
아하. 그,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막 공황장애라고 할, 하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예, 아, 예,
그, 그래갖고 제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은 건 아니었지만 어, 아, 내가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예, 무너져, 아, 그런 위기감이 딱 오더라고요.
예, 예. 마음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 아, 예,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집에서 기도를 하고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집에 있는 오후에, 오후에 이제 매장에서 일찍 나와서 집에 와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 손을 뜨거운 햇빛이 이렇게 보이면서 하나님이 제 손을 잡아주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예. 아, 아.
그래갖고 아, 하나님 저를 여기서 살려주시면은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laughs> 사업적인 것에서.
아니 뭐 뭐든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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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었으니까 여기서 좀 살, 제발 좀 살려달라는 어, 그런 기도가 나왔고 어, 그때 되게 큰 마음의 위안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이 그때도 뭐 그렇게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드라마틱하게 뭐가 바뀌었다기보다는 그러면서 이렇게 어, 어떤 예, 그러면서 이렇게 바뀌게, 예, 시선이 바뀌었고 그 그쯤에 이제 교회를 옮기게 옮, 이렇게 평생 저, 저희, 저희 와이프도 저희 교회 출신이에요.
아, 지금 몸적으로 마음으로 너무 힘들었으니까. 오케이. 예. 음. 네. 생각과 시선이 바뀌셨겠죠. 예. 아. 예, 예.
같은 교회 출신이고 어, 친구였고 친구가 이제 결혼한 케이스인데 어쨌든 그렇게 살아오면서 이제 와이프랑 기도하면서 교회를 옮기는 때도 그때쯤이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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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교회 옮기고 나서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어, 거, 그렇게 변하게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로서는 제 생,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아, 사장, 하나님, 제가 사업을 잘 하게 해주시면은 제가 돈을 많이 벌어갖고 헌금 많이 하겠습니다.
예. 예. 그 비, 비즈니스적 마인드네요.
그런 기도였죠. 예, 왜냐면은 그때는 제가 사업이 제 최우선 과제였기 때문에 어, 제가 보는 시야에서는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신다는 것은 사업을 잘 되게 해주시는 거였겠죠.
예. 그러니까요. 예. 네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사업을 그때도 한 그러면서 한 두세 번 바뀌, 바꿨어요.
음. 예, 업종을.
계속 바꾸면 업종을 바꾸면서 뭐 잘 된 적도 있었지만 또 뭐 사스가 와갖고 갑자기 이태원이라는 동네 그런 지역이 관광객이랑 굉장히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 어, 뭐 이렇게 중국 관광객이 끊어지고 이러면은 또 어려워지고 이런 거를 우여곡절을 겪다가 결국은 이제 부-, 가족들도 합의하에 이제 사업을 그런 더 이상 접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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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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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드셨어요?
일단
혹시 그 사업을 하시면서? 막, 어, 약간 지친, 지친 면도 있었어요?
어 예. 그러니까 행복 그 어 그렇죠.
아, 예.
행복하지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업에 이렇게 맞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그때 알았어요.
그렇게 오래 하시고 나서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이렇게 뭐랄까
근데 재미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 버는 재미라는 게 누구에게는 굉장히 큰 재미겠지만 저에게는 그렇게 재미가 없었던, 오히려 이런 아까 우리 그 야구 사이트 같은 데서 노는 거 이런 것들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예. 예. 아. 예. 참고로 <laughs> 청취자분들 헷갈리실까 그러는데 저랑 이성환님은 그러니까 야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야구 사이트에서도 이제 알게 된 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거 얘기해 주시는 거고요.
예.
아, 약간 어, 그런 뭐라 그럴까요? 한량적인 기질이 있으셨군요.
예. 그러 그러니까 뭐 어 글 쓰는 거 좋아하고 예 영화 저 예 예 원래 제가 고등학교 때 꿈이 영화 감독이었고 그리고 대학교 때는 기자나 아니면은 어떤 칼럼니스트 같은 그런 것을 꿈을 꿨던 사람이었었어요.
아, 인문학적, 인문학적 기질이. 아, 약간 스토리텔링.
예. 그래서 뭐 야구 사이트에서도 그런 글들 많이 쓰고 그랬던 거 제가 좀 글쟁이 기질이 있어요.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좋아했고 그런 것들로 가려고 중간에 또 그런 언론 관련된 대학원도 다녔었고요, 한국에서.
네네. 음, 그 여러 가지 생각은 있으셨는데 그러면서 사업은 계속 하시다가 좀 많이 지치고 힘드시고 하셔서 이제 이런 사업은 좀 그만해야 되겠다 하시고 나서 이제 시작하신 게 이 겨자풀입니다.
예예. 예예. 예, 그랬었죠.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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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 그 전에 또 예 있어요.
전에도 뭔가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그것부터 들어야 하는데 지금 시간이 다 됐어요.
예. 예. 예예.
그래서요.
<laughs>
아, 쭉 살짝 정리를 하면은 서른 이제 쭉 모태신앙으로 그 가시다가 마흔 살에 좀 사업이 기대만큼 성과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여러 삶의 그 흐름 중에 이제 기존에 하시는 사업은 접게 되신 다음에 새로운 이제 시작이 되신 거잖아요.
예. 예. 예예. 예. 예. 음. 예예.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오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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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저희 방송은 이 가-, 감질맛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청취자분들 궁금하시면 다음 주에 다시 찾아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난민분들, 국내 거주하는 난민분들과 또 노숙자분들에게 과일을 섬기는 일을 하고 계시는 겨자풀의 이성환 대표활동가님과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